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강 화재 진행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재 진행 단계에 있어서 화재 진행 단계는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일단 개방된 공간과 구획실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것부터 한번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개방된 공간하고 구획실은 조금 대접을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개방된 공간이라는 것은 공기와 관계가 있습니다. 산소. 자, 개방되었으니까 산소 공급이 자유로울 것입니다. 그래서 화염은 자유롭게 상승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는 공기는 냉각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선한 공기일수록 무겁고 차갑습니다. 차가운 공기는 밑으로 들어오고 뜨겁고 열이 있는 연기와 공기는 위로 올라가서, 올라가서 이렇게 빠져나갈 수가 있겠죠. 화재가 났다고 하면. 자, 그러면 이 차가운 공기는 무게가 있고 무겁고 냉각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일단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구획실은 조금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공기 유입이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개방된 공간보다는 구획실 공간은 연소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밑으로 내려와서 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발화점이 되겠습니다. 발화점은 전도와 관계가 있습니다. 전도 현상, 마찰열. 지난 시간에 제가 일 강에서 얘기했기 때문에 대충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전도, 마찰열, 그 다음에 시작 단계입니다. 연소의 시작 단계. 자, 그럼 발화점이라는 것은 뭐냐? 발화점이라는 것은 점화원이, 점화원이 없습니다. 불을 들이대지 않습니다. 점화원이 없이 연소로, 연소가 시작되는 최저점을 얘기하는 것이죠. 인화점은 뭡니까? 불을 들이대는 것이지만 발화점은 불을 들이대지 않습니다. 어떤 압축이나 그런 원인으로 인해서 자연적으로 불이 붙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최저점을 발화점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성장기가 있습니다. 성장기 굉장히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공기가 이제 공기를 끌어들이는 것이잖아요. 네, 끌어들여서 화재가 확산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장기라고 하는데 제일 먼저 단계가 뭐냐면 flame over가 있습니다. 자, flame over는 성장기 첫 단계로서 여기에서 바닥이나 벽 쪽으로 바닥이나 벽 쪽으로 이렇게 화재가 확대되는 것을 flame over라고 합니다. 만약에 바닥이나 바닥에 카페트가 깔려 있고 그다음 벽 쪽에 페인트가 있다면 연소 확대는 더 확대, 더 빨리 확대되고 신, 크게 작용하겠죠. 예. 만약에 소방관이 안에 이렇게 있다면 여기가 추, 여기가 이제, 어, 풍화가 되고 배기가 되고 여기가 흡기 쪽이라고 한다면 바람이 이렇게 싹 복도를 타고 들어올 거잖아요. 그럴 때 소방관이 안에 있다면 굉장히 위험할 것이다. 굉장히 위험할 것이라는 거죠. 그런 단계가 성장기 첫 단계예요. Flame over 현상입니다. 자, 그럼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연소가 자유롭게 공기가 들어오고 연기, 이제 화재가 확산되면서 천정 쪽으로 굴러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천정 쪽에는, 천정 쪽에는 말이죠. 가연성 가스가 집적되겠죠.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화재는 구르듯이 각 방의 천정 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롤오버 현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뭐가 있느냐 하면, 만약에 이 화재 현장에서 flame over 현상 이후에 어떤 폐쇄되어 있는 각 방이 있다면 그쪽으로는 연소가 확대될 수가 없어요. 폐쇄되어 있으니까 안에 열은, 자, 안에 열은 굉장히 이렇게 확대되어 있지만, 화재가 나서 안에 열은 충만되어 있지만 거기에 공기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상한 공기를 조그마한 구멍에 빨아들이는 휘파람 소리, 그 다음에 창문에 흘러내리는 타르, 또 노란, 노란 연기, 색, 이런 것들은 산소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현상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것이 backdraft의 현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어디선가 문을 탁 누가 열어서 아래층에 문을 열어서 위층에 연다는 관계없는데 아랫부분에 문을 열어서 산소가 공기가 확 돌아든다면 신선한 공기 이십이 퍼센트에, 그럼 이것은 동시에 꽝 하고 폭발적으로 터져버리고 이 화염은 밖으로 이렇게 분출될 것이다. 밖으로 빠져나올 것이다. 이걸 프레 backdraft 현상이라고 하잖아요. 무엇이 이 현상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flame over 현상을 지나서 backdraft 현상을 거치고 그 다음 롤오버 현상으로 이제 가는 것이죠. 자, 그럼 이 롤오버 현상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게 전상층으로 가연성 가스가 집적되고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화재가 뻥 하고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뻥. 동시다발적. 그것을 flashover 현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flashover 현상의 전조 현상이 롤오버 현상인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최성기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포인트 그 핵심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Flashover 현상이라는 것은 롤오버 현상으로서 최상층 공간에, 공간에 가연성 가스가 집적된 현상에서 동시에 화재가 확대되는 현상을 flashover라고 하는 것입니다. 롤오버 현상은 flame over 현상에서 점점 공기를 끌어들여서 연소가 확대되면서 천정으로 이렇게 구르, 벽에서, 벽에서, 바닥 벽을 통, 벽을 지나서 천정으로 구르듯이 이렇게 지나 올라가는 현상을 롤오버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최성기로 접어드는 것이죠. 그럼 최성기는 어떤 현상이 있느냐? 이 구획실 내에, 구획실 내에 모든 가연물은 이 화재와 관련이, 화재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관련이 있다. 다시 말하면 사각지대가 없다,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전반적으로 모든 이 건물 내에는 다 불이 붙는 거예요. 붙었다. 불과 관계가 있다. 네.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연소하지 않는 것이 별로 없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화재가 예, 연소되고 마지막 쇠퇴되는, 네, 그런 쇠퇴에 오는 것이죠. 여기 한 번 더 backdraft 현상이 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화재 진행 단계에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아까 얘기했던 공기가 차가운 공기라는 얘기가 뭐냐면, 자, 차가운 공기는 차가운 공기. 여기서 들어오는, 아래층, 밑으로 들어오는 이 차가운 공기는 냉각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냉각 효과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평지에서, 평지에서 여기에 가연물이 있어서 불이 붙어 있다면 이 가연물은 온도가 상당히 내려가, 좀 내려갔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공기가 주변에 감싸고 있잖아요. 감싸고 있다는 것은 이건 공기가 냉각 효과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이 가연물은 냉각 효과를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지의 가운데 있는 가연물은 온도가 좀 낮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만약 이런 구석에, 네, 이런 구석에 가연물이 있다면, 가연물이 있다면 이건 공기 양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많지 않겠죠. 여기는 공기 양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냉각 효과가 있으니까 온도가 내려갈 수 있는데 구석에 있는 이런 것들은 공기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이건 이럴 때는 이 가연물의 온도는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공기는 냉각 효과가 있으니까 찹니다. 그래서 가연물 위치에 따라서 온도가 높을 수 있고 낮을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걸 예, 설명을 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화재의 진행 단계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